Pray, praise that arouses delight and pride in baby and toddler. 뭐야? 아기와 걸음걸이를 걷고 있는, 지금 아장아장 걷고 있는 아기들이야, 둘 다.
네.
어, 아기들에게는 불러일으켜 기쁨과 뭐겠어? 어, 기쁨과 뭐지? Pride.
네.
Pride 뭐니? 자긍심. 자긍심. 말이 어렵다, 그치? 어? 자부심, 자긍심. 자긍심을 불러일으키는 that에서 꾸미지 뭐야? 칭찬은 can have, 이제 여기 동사가 나와요. 여기까지는 명사예요. 그래서 칭찬을 애가 설명해주고 있었어. Can have very different effect. 매우 다른 영향을 on older children. 애들보다는 좀 더 나이 든 아이들에게 다, 어, 다른 영향을 줄 수 있다. Particularly, 특히 in the classroom, 교실에서는. 해석이 끝났죠. When Roy Baumeister, 어, 로이 바우마이스터가 studied the effect of praise, 칭찬의 효, 역할, 효과, 칭찬의 효과에 대해서, 영향에 대해서 연구할 때 he found, 그는 발견했대요. 알아냈대요. That 이하를 it generated, 걔는 만들어냈대, 발생시켰대. Anxiety, 뭐야 이거? 불안감을 than pleasure in school-aged children. 음, school-aged 학교 학교를 다닐 만한 학, 아이들에게서 기쁨보다는 불안감을 적게 발견했을까, 많이 발견했을까? 이 글 내용 자체가 아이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고 했으니까 많이 많은 불안감을 발견했겠지.
많이?
Children accustomed to 어디 어디 익숙하다. The background hum, 주변에 있는 어, hum of praise 뭐겠어? 음, 칭찬 소음이겠지, 그치? Hum은 평, 소음이니까, 그치? 칭찬, 잡음, 칭찬. 칭찬들로 둘러싸여 있다는 거야. 칭찬 너무 많이 듣는다는 거야, 그치? 주변에 어, 더 들려오는 칭찬들은 seems to 뭐뭐처럼 보인다. Become depend on praise to initiate any activity. 어떤 활동을 시작하기에 뭐에? 의존한다. 칭찬에 의존하게 되게끔 보인다. 그랬어. 칭찬에 의존한다는 것은 칭찬을 해야지만 할 수 있다는 의미예요. 어, 해석은 칭찬에 의지하게끔. 어, 우리가 뜻은 뭐냐면 그 안에 있는 뜻은 칭찬을 해야지만 아이들이 어떤 활동을 하게 된다고 할 결론은 뭐야? 어, 칭찬에 의존해가지고 칭찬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못 한다는 거야, 그치? 이건 선생님 그 어, 해석은 다시 보자.
네.
A child who was accustomed to classroom praise, praise. 교실 칭찬에 익숙한 who 어떤 학생이냐? 아이는 spend time focusing on project. 프로젝트에 집중하는 시간이 더, 더욱 많아질까 적어질까? 적어지겠지. 왜냐면 칭찬을 기다려야 되니까. And soon 그리고 stop to 일하기 위해서 멈춘다. 일하는 것을 멈춘다. To wait for a teacher's assessment. Assessment는 평가지. 어, 선생님의 평가를 위해서 일하는 것을 멈추겠지. 일하고 싶어서 멈추는 게 아니야. 일하는 거죠. 도중에 하고 있는 거. 결론은 뭐야? 어, focusing을 멈춘다는 거야. 음. 됐지? 이해, 이해되니? 네. Praise seem to praise seem to hinder 방해한대. Concentration too 또한 집중을 방해하는 걸로 보인대. 됐어? Children's absorption 뭐야 이거는? 흡수, 집중 이런 뜻이겠지.
아,
In task 일에 대한 집중은 often called flow. Flow라고 불린대. Flow. Flow는 거기 집중한다는 거, 열중한다는 것을 말하지, 그치? 여기 seem to be disrupted by the reminder that someone was watching. 누군가 보고 있다는 것을 상기함으로써 뭐 한다고? 그 집중하는 것이 어지럽혀져. 방해받게 된다고. 이해되니? 어려운 건 없고. When they were singing or playing an instrument. 노래하고 악기를 연주하고 그다음에 swimming 수영하고 hitting a ball 공을 칠 때, 야구를 할 때, 때 or doing anything that involved, involved deep skill. 어, 관련됐어. 뭐가? 많은 스킬, 훌륭한 스킬, 커다란 스킬. 내가 어, 무슨 기술을 음, 기술을 써야 됐겠. 그 deep skill이래. 스킬이 많이 필요한 거, 그치? 기술이 많이 필요한 것을 deep skill이라고 하는데 deep skill도 deep skill과 연관된 어떤 것들을 할 때는 어, run on autopilot 뭐야? 자동적으로 된다는 거지, 그치? Run on autopilot은 뭐다고? 자동적으로 되는 어, 자동적으로 나타나는 deep skill을 뭐 한다고? 관여될 때는 their performance was particularly badly affected by praise. 뭔 말이야? 그들의 수행, 이거 뭐 아까 말했던 singing, playing, hitting, swimming, hitting, 그 다음에 doing 이 퍼포먼스들이 was particularly 특별히 badly affected. 아주 나쁘게 영향을 받는데 뭐에 의해서? 칭찬에 의해서. 그 이유는 내가 집중해서 해야 되는데 남의 누군가를 보고 있다는 그 평가를 받는다는 그 의식 때문에 뭐 한다는 거야? 그것이 어, 내 집중력을 깨뜨리고 작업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Group work는 아니겠지. Concentration 집중 아니겠지. Being independent day, the first things to teach in school. 학교에서 첫 번째 가르치게 독립적으로 되라. 뭐 이거는 한번 넘어가자. Praise your child to help them. Help 아니지. The unintended drawbacks. 문제점이래. 의도하는 praising. 아, 칭찬에 의도하지 않는 문제점. 정답은 몇 번이라? 오 번. 이렇게 된다고. 이해가 되니?